캐논의 풀프레임 바디였던 R6의 후속작 이 마크2가 발매가 되었습니다. 약 2년의 공백기를 가지고 마크2 이름을 달고 출시가 되었는데, 캐논의 새로운 라인업인 RF, 거기에다가 정말 오랜만에 캐논에서 풀프레임 라인업을 발표를 한 만큼 저 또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카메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같이 이 캐논 R6 Mark2에 대한 첫인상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
안녕하세요, 디그레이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캐논의 새로운 바디 R6 Mark2의 첫인상을 좀 살펴볼 건데, R6 Mark2는 약 2400만 화소의 신형 센서를 탑재를 했고 바디 내에 강력한 내장 손떨방 기능이 탑재됐습니다. 거기다가 4K의 60프레임에서 크롭 없이 촬영이 가능하며 그 밑에 프레임에서는 발열이 거의 없는 장시간 촬영 또한 가능해진, 그야말로 전작에 비해 대폭 업그레이드가 된 바디입니다.
손으로 잡았을 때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. 들고 다니기 뭔가 무리가 갈 정도의 무게는 분명히 아닌데, 근데 특징은 얘가 마냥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어떤 묵직함이 느껴지거든요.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R10과 비교하면은 확실히 크기는 조금 더 커졌어요. 조금 더 살짝. 그래서 실제로 바디를 손으로 잡으면 딱 드는 생각이 굉장히 견고하면서도 약간 좀 튼튼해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에요. 사실 캐논이 DSLR 시절부터 뭔가 바디가 이렇게 묵직하고 단단하기로 굉장히 유명했는데, 뭔가 이게 미러리스 라인업으로 넘어오면서 어딘가 모르게 좀 빈약해 보이는 그런 외관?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이 R6 Mark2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이 이제 전혀 안 들게끔 굉장히 견고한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어요. 실제로 이 외관 같은 경우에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, 내부에는 또 마그네슘 합금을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강성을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하네요. 확실히 크기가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R10과 비교하면은 디자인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이제 전체적으로 크기가 조금 더 커졌거든요. 옆으로 좀 벌어진 느낌이라고 할까? 근데 그게 오히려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. 요즘 아무리 이제 카메라가 소형화, 뭐 경량화가 유행이다라고는 하더라도 그럼에도 어느 정도의 좀 무게감과 묵직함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딱 알맞는 그런 크기를 갖추고 있는 카메라입니다. 특히 배터리 실이나 카드 슬롯, 뭐 조작 버튼 사이사이에 이물질들이 전혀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진 방적 구조로 아주 촘촘하게 만들어서 밖의 날씨와 환경에 상관없이 그냥 필드로 가져나가 촬영하기에 아주 용이하게 설계가 되었어요. 전원을 좀 켜볼까요? 전원 버튼이 기존에 왼쪽에 있던 게 오른쪽으로 옮겨갔죠. 그리고 이 배터리가 전작과 동일한 이 LP26이라는 배터리인데, 사실 이 캐논 배터리 이게 굉장히 유명하죠.
얘가 외부 모니터 같은 데에도 사용이 되는 그런 배터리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배터리예요. 근데 이 배터리를 이제 동일하게 사용을 하기는 하지만 공식 홈에 따르자면은 전력 효율이 기존의 R6보다 더 좋아져 가지고 기존의 R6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를 사용을 했을 때 사진 촬영 기준 약 360매 정도 촬영이 가능했는데 이번에 R6 Mark2에서는 동일한 배터리로 580매 정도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만큼 전력 효율이 더 좋아졌다고 해요. 조작 버튼을 좀 살펴보자면은 일단 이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R6와 거의 동일한데 변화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상단부는 변화가 좀 많이 이루어졌어요. 특히나 이제 이 위쪽에 보면은 가장 왼쪽에는 레버가 하나 생겼는데 사진과 영상 두 개를 분리할 수 있는 그런 레버가 생겼습니다. 모드 전환을 할 때 뭐 조리개 우선 모드라든가 아니면은 뭐 매뉴얼 모드라든가 이렇게 모드 전환을 할 때 사진과 영상을 완전히 분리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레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는 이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기존에 왼쪽에 있던 그런 전원 버튼이 오른쪽으로 옮겨갔어요. 그래서 얘를 오른손으로 한 손으로 들면서 이렇게 전원을 바로 켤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사실 지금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유저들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 이렇게 센서, 이미지 센서에 어떤 이물질이나 먼지 같은 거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막이 있잖아요. 저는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카드 슬롯은 요즘 프로페셔널 카메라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듀얼 슬롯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D 카드를 두 개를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 두 개의 슬롯 다 UHS-2 기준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전원을 이제 좀 켜보면은 제가 빠르게 설정을 해볼게요. 저는 사진을 좀 찍어보고 싶은데 얘가 사진을 찍었을 때 이런 소리입니다. 이번에 마크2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존에 20프레임 연속 촬영이 되던 거에 비해서 이 마크2는 40프레임 연속 촬영이 가능해졌는데 이 연사 속도는 캐논 EOS 바디 중에 현존 최고라고 합니다. 아, 되게 시원시원하네요. 셔터 소리가 약간 DSLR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, 그리고 딥러닝 기반의 AF 성능, 그리고 C-Log3와 HDR PQ 모드 등 영상 촬영적으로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런 기능적인 부분은 제가 얘를 좀 더 사용을 해보고 R6 Mark2 상세 리뷰편에서 제가 다뤄보도록 할게요. 오늘 R6 Mark2의 첫인상에 대해서 좀 같이 살펴보았는데 사실 성능이 어떨지 제가 정말 기대가 큽니다. 그래서 특히나 이제 C-Log3에 대한 그런 성능적인 부분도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리뷰 영상을 여러분들도 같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R6 Mark2 리뷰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